토요일 아침입니다. 디저트는 용과. 와, swimming pool이네. 이렇게 수건이 있고 8층에 있어요, swimming pool. 여기는 도시 한복판이라 땅 한 평도 소중하기 때문에 수금빛은 땅값이 상당, 평당 단가가 상당히 비싼 곳이에요, 방콕에서는. 그래서 대부분 수영장이 중간층, 여기 8층 중간층에 있어요. 그리고 사우나가 있다 했는데, 참 사우나. 아, 이게 사우나야? 아, 여성, 남성. 아, 사우나구나, 이게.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 앞에 이제 이렇게 사우나가 있네요. 여기는 짐이에요, 짐. 누가 뭐 여행 중에 그냥 살아도 여행 운동 안 하는데 <laughs> 누가 여기서 굳이 운동을 할까? 장기 체류하는 사람은 할 것 같아, 보니까. 근데 여기도 어휴, 사람 봐. 토요일 날 오후인데 밥 먹으려고 로컬에서 찾다가 식당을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 시암으로. 여기가 시암 스퀘어, 시암파라곤 뭐 이런 거 최근에 새로 지은, 비교적 최근에 새로 지은 쇼핑몰인데 방콕의 인싸들이 가는 곳이라 그러나요? 젊은 애들이 유행을 선도한다 그러고 이렇게 돼 있네요. 전에 한번 올 때마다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2016년, 2018년, 2019년. 여기는 교통의 요지이기도 하고 해서 한 번씩은 들려오는 곳, 여기에. 여기까지 밥 먹으러 올 일은 아닌데 사실은. 아유, 동네 호텔을 옮겼더니 동네 밥 먹을 데가 마땅치 않아서. 보통 맛있는 집은 지하에 가면 도움을 지하 진짜 그런지. 제가 푸드코트만 돌아다니는 이유가 여기가 싸서 혼자 뻘쭘하게 다른 데 먹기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는데, 이번에 제가 여기 온 목적과 조금 부합되는 곳이어서, 그러니까 제가 납품하는 건이 푸드코트에서 사용될 수 있는 건이어서 그래서 와요. 네. 돈의 카운터. 여기서 카드를 먼저 사야 돼요. 간단히 먹고 조금 이따 저녁을 먹어야 돼서. 시암센터가 두 개 BTS가 교차하는 곳이어서 철로가 두 개 위아래층으로 되어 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네요. 바닥이 나무로 되어 있어.
로컬 버스. 카오산을 거의 다 왔어요. 카오산에 내릴 건 아니어서, 여기가 카오산일 거예요, 아마. 카오산 진입로. 오. 완전 폭주족이야, 폭주족. 아, 저거 봐. 쓰기도 전에 문 열고 타면 바로 출발하고, 급정거에 급출발에, 어휴. 한국에서 이랬으면 바로 고발 들어올 텐데. 여기가 카오산이네요. 사장님들 막 내리잖아요. 저는 좀 더 가야 돼서.
프라쑤멘 요새 왔습니다. 18세 여기 서구 건축물처럼 이렇게 요새가 건설되어 있어요. 그 18세기에 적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는데, 뭐 이것도 뭐 정확한 건 <laughs> 아니니까 뭐 찾아보시고, 하여튼 낮에 아까 5시 넘어서 출발했는데 차가 안 와가지고 그 폭주족 같은 그 로컬 버스, 에어컨 없는 버스, 아, 환상이었습니다. 그 버스. <laughs> 올 때마다 한 번씩 타보긴 타보는데 아직까지 그런 버스가 있다는 것도 그렇고, 막 경제가 많이 발전했어도 아직 그런 버스가 있다는 것도 그렇고, 요금도 환상이었고요. 8바트인데 그러니까 한 300원 정도 되는 거죠. 운전은 더 환상적이었어요. <laughs> 뭐 카레이싱 하는 것 같아요. 뭐 보니까 그렇게 쾅쾅 밟고, 뭐 노인들도 막 넘어지고 막, 아우, 환상적이네. 뭐 한데 이렇게 시끄럽죠, 근데? 무슨 클럽처럼 뭐가 시끄럽네. 어제와 마찬가지로 밤에만 어디 움직이네. 아, 에어로빅 같은 거. 그런 걸 하나 봐요, 여기서.
ล็อกด้านหลังหมุน step นี่ baby turn forward rock L mambo ยกขาก้าวไขว้ sweep knee move rock back turn step นี่ V back rock step baby turn rock forward
운동이 많이 되겠네.
Mambo ยกก้าวไขว้ sweep knee move rock back turn 4 5 6 4 6 4 5 4.
ห้า หก
태국이 방콕 기준으로 그 경도선상으로 볼 때 같은 권인 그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나 싱가포르에 비해서 조금 서쪽에 있는 편인데, 거기는 한국보다 싱가포르, 말레이시아는 1시간 차이 나거든요. 여긴 2시간 차이 나요. 2시간 느리게 하는 거죠. 한국보다. 한국 기준으로 하면. 그러다 보니까 밤 6시, 저녁 6시만 되면 깜깜해져요. <laughs> 그러니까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있을 때는 저녁 6시 반, 한 7시 가까이 돼야 깜깜해지는데, 여긴 6시만 돼도 지금 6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네, 깜깜해요. 여름철에는 조금 덜하긴 한데, 하여튼 큰 차이는 없어요. 여름철에는 7시 그 정도에 어두워지더라고요. 여기는 중국 스타일의 사원인 것 같은데, 좋은 노래 나오네요. 라이브로. 참, 빌리 조엘이야. 한 10년 전인가? 한번 왔었지 않았나요? 한국에? 할아버지 다 돼가지고. <laughs> 뭐 방송인이 그랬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뭐지? 너무 늙어서 온다고, 뭐라 그러죠? 그 retirement 자금 받으러 오는 거냐고, 뭐 연금 받으러 오냐고 한국에. <laughs> 그렇게 비아냥거렸던 적이 있는데, 하여튼 빌리 조엘의 가장 대표적인 곡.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พี่
지금은 배가 운행이 안 되나 보네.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Never want to work that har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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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someone that I can talk to. I want you just the way you are.
여기 서울로 치면은 광장동? 제가 좀 연식이 돼서 지금은 유행은 모르겠는데 광장동에 예전에 좋은 카페들이 많았었거든요. 한강을 바라보면서 그런 분위기가 약간 느껴지네요. 강변으로 조용하게 그윽한 카페들이 이렇게 있네요. 서양 관광객들이 꽤 많이, 은근히 많이 찾는 지역이기도 하고.
มี งาน แนะนำ มา มีทั้ง เพลง ไทยและเพลงสากลมีรางวัลให้ด้วย ขอบคุณคุณ พี่ด้านใน นะฮะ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트러크 넘버 13 그래서 끊어졌네, 여기가.
ส่งอย่างแบด
낮에는 여기 배가 서는 것 같은데
พี่ไม่ดีแล้วครับพี่ เดี๋ยวไปเกณฑ์เด็กๆมาร้องหน่อย แต่ว่ามีแล้วที่กันเชียร์ไปแล้วคอยอยู่เนาะแล้วก็มีโปรเฟกด้วยแล้วก็มีเพลงไทย
지금 시간에 방람푸 시장이 열었으려나 모르겠는데 저 근처에 시장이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카오산 말고 진짜 로컬 분위기 나는 이쪽에 이렇게 여기서 국수 하나 먹어보려고 하려고. 아까 얼핏 보니까 예전에 2019년이 팬데믹 이전에 마지막으로 왔는데 그때 <laughs> 팟타이 하나 길거리에서 50원, 아니 50바트 했는데 그동안 한 20% 상승했네. 60바트네, 60바트. 팟타이 말고 다른 국수 있으니까 60바트면 얼마지? 잠깐만, 3, 4, 4, 6, 24. 한 2,200원 정도? 그래도 싸지. <laughs> 한국에서 팟타이 하나 얼마인데. <laughs> 예, 평점은 모르겠는데 저기 앉아있는 여자가 앉아있는 저기 저 집 맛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주머니가 하는데 맛이 괜찮을 것 같아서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여행의 맛 아닌가?
아, 이게, 영어로 돼 있어. 팟타이 50바트네. 이게 이거 카오산은 관광상품화 되어 있고, 여기는 그냥 local 분위기, 완전히 이모님이 해놓은 local 분위기, 이렇게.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먹어봐야지. 드디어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이번 출장에 처음 먹어보는 거네, 팟타이를. 카오산보다 낫겠죠? 카오산 거기 메인 도로보다. 맛이 시큼한 게 괜찮네요. 바로 앞에는 도로변이어서 먹을 때 먹느라고 얘기를 못했는데, 2001년도에 제가 태국을 처음 와봤어요. 그때 카오산 갔더니 팟타이, 이 사람들 국민 음식이죠. 내가 방금 먹은 팟타이, 우리로 치면 짜장면 같은 거죠. 그게 거리에서 10바트 하더라고요. 그때나 지금이나 환율은 큰 차이 없는데, 10바트면은 350원, 그 당시에. 한 그릇에. 그 다음에 이제 2016년에 그때 왔을 때 한 15년 지나가지고, 그때 내가 2002년도에도 또 왔었구나. 하여튼, 그렇다 치고, 그래서 그 사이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큰 변화 없던데, 2016년도에 보니까 50바트를 하더라고요. 우리로 치면 생활 지수를 따지는 팟타이잖아요. 국민 음식이니까, 이 사람들. 그게 5배 오른 거죠. 인플레가 그만큼 엄청나게 폭등이 된 거죠. 예전에 한국에서 몇 년 전, 한 10년도 더 됐다. 저희 누나하고 조카들하고 이제 분당 거기 태국 음식점, 베트남 쌀국수집인데 태국 팟타이도 팔아요. 그래서 그 메뉴 보니까 그 당시에도 한 15,000원, 13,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아, 이거 태국 가면 500원이면 먹는데. <laughs> 그 당시에 조카들이 몰라 어려가지고 진짜요. <laughs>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은 그 당시 태어났던 애들이 지금 여기 태국에 여행하러 오니까 참 세월이 많이 흘렀죠. 예. 하여튼 뭐 맛있게 먹고 그 옆에 있던 서양인 친구들이 시킨 건 더 맛있어 보이네요. 시장은 지금 문 닫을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 되겠네.